안녕하. 아, 비번 걸어놨지? 신친들 마피아 게임 할 거니까 빨리 와. 오, 박노을 웬일로 1등? 괜춘, 괜춘. 우리 하늘이 안녕, 안녕. 둘이 안녕. 이제 마피아 게임 시작한다. 야, 너 마피아 아니냐? 일단 누구 죽일래? 난 구름하늘. 난 시민. 야, 사람 너무 없다. 더 초대하자. 직원 모임. 구름하늘이 뭐래? 알겠음. 하늘아, 넌 누구 죽임? 난 아직. 난 슬라임 좋아. 아싸! 우리 팀이 이겼다. <laughs> 고마워. 나 실시간 끈다.